네, 지금 보시는 꽃이 원추리라는 꽃입니다. 원추리. 자, 보세요. 훤하잖아요. 훤. 그래서 훤하다, 밝다. 우리나라 말에 훤하다, 밝다. 그래서 훤, 훤초, 훤초, 원초 이렇게 변해서 지금은 원추리가 됐습니다. 어, 마침 이렇게 저 밭주인이 원추리를 뽑았네요. 그러니까 이게 뿌리의 모습입니다. 네, 네, 이것은 왕원추리고, 어, 전체 꽃도 먹을 수 있고, 그 다음에 봄에는 어린 잎도 먹을 수 있고, 특히 뿌리가, 이 뿌리가 바로, 예, 여자들한테 좋습니다. 그래서, 어, 아이, 은암초라 그래서 아이를 못 낳는 여자들이 요 뿌리를 달여 먹으면 아이를 낳는다 그래서 요거를, 에, 먹었다고 합니다. 원추리. 네, 오늘은 훤한 꽃, 밝은 꽃, 우리나라 토종꽃 원추리였습니다.